선생님, 저는 유튜버가 크리에이터가 꿈이에요 하시는 분들 이번 영상은 절대로 꼭 보시길 추천할게요. 크리에이터를 직업으로서 하고 싶은 분들에게 보내는 제 영상입니다. 오늘 수업은 학생분이시든 직장인분이시든 혹은 다른 일을 준비하시면서 유튜버를 하고 싶은 분이시든요, 꼭 보셨으면 좋겠어요. 사실 최근에 들어서 크리에이터 분들이 티비 채널에서 혹은 뉴스에서 심심치 않게 그 행보를 볼 수가 있습니다. 특히나 책이나 혹은 본인들이 나오시는 인터뷰 영상을 통해서요, 크리에이터의 삶이 얼마나 재미있는지 그리고 얼마나 많은 수익을 가져다 주는지 정보가 유통이 되고 있어서요, 직업 유튜버를 꿈꾸시는 분들이 나날이 늘어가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어요. 특히 유튜브랩은 오프라인에서 강의를 나가게 될 때요, 정말 많은 분들이 취업과 창업 혹은 유튜버 자체로서 직업으로서 생각하시는 분들이 늘고 있다는 것을 몸소 체험을 하고 있습니다. 그런데 이번에 제가 직업 유튜버를 생각하시는 분들에게 어떤 이야기를 전하고 싶으냐, 첫 번째 하고 싶은 말은 여러분들의 꿈을 응원한다라는 이야기입니다. 이 크리에이터의 삶이 쉽지가 않음에도 불구하고 전업으로서 생각을 해보시겠다라는 그 마음만으로도요, 같은 크리에이터로서 그리고 유튜브를 강의하는 한 사람으로서 너무나도 응원을 합니다. 하지만 모든 일을 내팽겨두고 유튜브를 시작하시는 건 고민을 좀 해보셨으면 좋겠어요. 특히나 지금 학생 신분이시거나 직장에 다니고 계신 분들이라면 본인의 첫 번째 업이 학생으로서 직장인으로서 일을 절대 지장을 주지 않는 범위에서 유튜브를 시작해 주셨으면 합니다. 주말에 이용하는 방법도 있고요. 쉬는 시간을 활용하는 방법도 있습니다. 틈틈이 촬영하시고 틈틈이 편집하셔서 유튜브를 운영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어요. 왜 제가 시작부터 모든 것을 정리한 상태에서 온전히 유튜브에만 시간을 들이라고 말씀드리지 않느냐? 그것은 바로 유튜브라고 하는 공간도 소위 말하는 돈을 벌기에는 시간이 필요한 공간이기 때문이에요. 물론 어떤 분들은 시작한 지 삼 개월, 육 개월 만에 성공을 하시는 경우가 있기는 합니다만 대부분의 분들은 일 년에서 이 년 정도의 시간을 가져야 돈을, 그러니까 월급의 수준이 되는 만큼의 돈을 벌어들일 수 있는 것이고요. 학생분이 만약에 미성년자이시라면 당장의 본인의 이름으로는 애드센스 수익을 받을 수가 없다라는 거. 부모님의 동의가 있거나 해야만 돈을 벌 수 있는 시스템이기 때문이에요. 그래서 저는 가급적 본인의 본분을 먼저 생각하시고요. 쉬는 시간이나 휴가철을 이용해서 영상을 찍으시고 편집하셔서 유튜브를 하시는 것을 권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이요. 학생분이시라면 공부를 소홀히 하지 말라는 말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. 단순히 네 업이니까 지금 학생이라는 신분으로서 공부를 해라 라는 말을 하고 싶은 게 아니라요. 제가 조금이라도 더 산 사람으로서 공부를 조금 하면 세상을 살아가는데 유리한 면이 정말 많더라고요. 어, 이거는 꼰대의 얘기라거나 이 학벌주의를 얘기를 하고 싶은 게 아니에요. 사실 선생님도요, 지방대학교를 나온 사람입니다. 학벌에 대해서는 뭐 이야기하고 싶은 게 많지만 그것보다 유튜버로서 공부를 하라는 말은 학생 시기에 배운 공부들 중에서요, 유튜브로 가져왔을 때 콘텐츠화 시키기 좋은 내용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이에요. 어른이 되면 본인의 전문 분야에만 시각이 매몰되어 있는 경우가 많은데 학교에서는 반강제적으로나마 다양한 과목을 배우잖아요. 그래서 그 과목에서 여러 가지 시각과 그리고 여러 가지 기초 상식을 깨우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웬만하면 조금 열심히 하셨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조금 있고요. 끝으로 선생님이 꼭 전하고 싶은 말은요, 직장이든 학생분이든 유튜브를 시작하시는 주부님들이든 취업이나 창업을 이쪽으로 생각하시는 분들 모두 영어 공부는 꼭 하시라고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. 만약 당신이 전업 유튜버를 꿈꾼다면은요. 영어가 유튜브에서 왜 중요한지는 이미 다른 영상들을 통해서 준비를 했으니까요. 링크나 여기 카드 보시고요. 확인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러니까 어, 다른 어학에도 관심을 가지시고 전업 유튜버로서의 꿈도 같이 꾸셨으면 좋겠습니다. 단순히 이 컨텐츠가 잘 돼서 빵 하고 떠야지라는 생각보다요, 찬찬히 준비하시고 나의 영상이 유튜브라고 하는 곳에 한 획을 끌 수 있도록 어, 열심히 하기를 응원드리면서 오늘 드렸던 말씀들 한 번씩 새겨보셨으면 좋겠어요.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는 여러분들의 꿈을 응원합니다. 열심히 우리 같이 성장해보자고요.